안녕하세요. HANSERRATI FC 한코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축구화는 이승우 선수가 착용하고 있는 엄브로의 스피드 사일로 벨로시타 식스입니다. 선 요약을 해보자면 빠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나쁘지 않은 어퍼, 내구성이 보강된 outsole, 모든 장점을 망쳐버린 어퍼 정도가 되겠습니다. 벨로시타 육 첫 실착 느낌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뻣뻣한 어퍼로 구두주걱을 사용해도 신는 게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바로 발등 니트 부분조차 아무런 신축성이 없게 제작을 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 좌우로 늘리고 있습니다만 큰 변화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엄브로는 발이 축구화 안에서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 마치 정해져 있는 틀에 발을 억지로 넣어야 하는 구조로 제작을 했습니다. 우여곡절 축구화를 착용하게 되면 정말 놀랍게도 발볼 부분은 큰 압을 못 느끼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발등 부분은 신축성이 없어 발볼 바로 뒤쪽부터 발 전체가 매우 강한 압을 느끼게 됩니다. 서있기 힘들 정도로 발이 아팠는데 축구화 끈을 풀어주니 조금 괜찮아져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축구화 끈을 풀면 다른 문제가 생겼는데요. 벨로시타 식스의 인솔은 좌우로 움직일 때 약간의 마찰을 느낄 수 있는 형태로 제작되었지만 끈을 푼 상태에서는 발이 안에서 미끄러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발이 익숙해진 후 플레이를 진행했을 때 발을 상당히 강하게 잡아 미끄러짐이나 뒤꿈치 들썩임 등은 없었지만 강한 압을 계속 받았습니다. 어퍼 길들이기에 매우 긴 시간이 필요한 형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볼터치감에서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 니트가 다 드러난 발등 부분의 볼터치감은 매우 얇고 촘촘한 양말을 한 겹 더 신은 것 같은 느낌으로 반발력은 느낄 수 없지만 발등뼈에 볼이 빠르게 튀어오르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그 외 V프레임과 스피드 메쉬가 추가로 들어가는 어퍼 부분은 볼로부터 매우 빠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슈팅 등을 할 때 탄성이 강하게 밀어낼 정도로 드라마틱한 효과는 느껴지지 않았지만 볼을 터치할 때 발에 매우 빠르게 피드백이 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삼중 어퍼로 제작되어 있지만 매우 얇고 여기서 더 빠른 효과를 느낄 수 있음은 분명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스피드 메쉬 어퍼 부분은 눈에도 보일 정도로 직조 형태가 넓은데요. 아마 이 축구화에서 가장 먼저 망가지게 될 부분으로 보이며 직조 형태가 넓다 보니 어퍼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매우 쉽게 끼는 상황이 생겨 인조때가 심하게 붙으면 깔끔하게 뗄 수 없게 되고, 그렇게 되면 본연의 기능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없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스피드 메쉬 부분을 손톱으로 긁어보면 매우 까끌까끌함을 느낄 수 있지만 볼과의 마찰에는 큰 효과는 느낄 수 없었습니다. 스터드는 페벡스 스프린트 플러스 outsole로 가볍고 원형과 삼각 형태 혼용 스터드의 길이가 짧아 관리가 어느 정도 되는 인조잔디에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소개 영상에서는 엄브로는 앞코가 약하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생각보다 큰 문제가 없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얇은 니트 어퍼지만 더 빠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어퍼, 그리고 준수한 성능의 스터드로 제작되었지만 신축성이 없는 형태로 제작됨에 따라 모든 장점이 통증에 사라져버리는 모델입니다. 정말 빠른 피드백을 받는 느낌이 흡사 예전 인조 어퍼 모델과 유사한 느낌을 줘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신축성 부분에서 모든 걸 말아먹었습니다. 그래도 매우 얇은 어퍼를 좋아하시고 볼로부터 빠른 피드백을 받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어퍼의 반발력으로 더 빠르고 강하게 느낄 수 있어 정말 좋은 모델이 될 수도 있지만, 빠르게 피드백을 받는다는 건 그만큼 발에 충격이 더 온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평소 발에 통증이 오는 부분에 민감하신 분들은 피하시면 좋을 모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족형인데요. 이백사십오 밀리미터에 발볼 백 밀리미터 기준으로 플러스 오 밀리미터도 가능은 하나 발 옆으로 살이 많이 튀어나오신다면 피하셨으면 합니다. 신축성이 없어 발이 축구화 안에서 너무 심한 통증을 유발하고 첫 착용 때 뒤꿈치를 과하게 말아먹었습니다. 물론 저처럼 약간 유명 모델을 피하고 마이너한 모델을 좋아하시거나 칼발에 발등도 낮으신 분들이라면 신고 벗을 때 조금 힘들더라도 통증은 안 느낄 수 있는 모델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벨로시타 세븐이 언제 출시될지는 모르지만 부디 더 많은 사람들이 잘 착용할 수 있게 단 하나의 단점을 멋지게 개선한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추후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